날마다 성경읽기 누가복음 1장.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1절에서 4절은 누가복음의 머릿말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누가는 이 복음서를 쓴 목적을 언급합니다. 이어서 5절에서 25절에서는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할 자의 출생을 예고한 내용을 말하고 26절에서 38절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한 내용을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알려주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능력으로서 마리아를 통해서 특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아기를 태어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시는 예수님은 온 인류의 소망이 되시며 다윗의 왕좌에 앉으실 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영원히 그의 나라를 다스릴 왕이시라는 사실을 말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32, 33절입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누가복음 1장 말씀 속에서 은혜가 무엇인지 보게 하시고 또한 그 은혜가 임하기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가랴는 나이가 늙도록 아이가 없었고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 알려주실 때까지 아이 낳기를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했던 것을 봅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이제 늙어버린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럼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믿음을 보게 하시고 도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으나 그 은혜는 평안하지 못하고 무서워해야 될 상황이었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것이 항상 평안하고 좋은 것이 아니라 당장은 손해봐야 하고 때로는 무서운 일을 경험해야 할 때도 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에 대한 생각을 바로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를 하나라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모두 다 깨달아 알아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그 은혜를 알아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